안녕하세요. 쥬프트TV입니다. 오늘 저희가 3계절 동안 가지고 다니고 있는 장비 구성과 그리고 무게, 그리고 가격까지 낱낱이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사실상 이 영상이 도움이 될까 하는 그런 생각들이 많이 있었는데요. 요즘 간혹 댓글에 저희들 장비 이름과 그리고 무게, 가격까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꽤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만들어 보게 됐는데요. 그럼 함께 보시면서 하나하나 알려드리도록 해볼게요. 네, 그럼 제일 먼저 툴레 올트레일 45리터 배낭. 이 배낭 3계절 배낭인데요. 저희가 3계절 리뷰 영상에서도 한번 소개해 드린 적이 있어요. 요 45리터 정도면은 저희가 갖고 다니기에 충분한 배낭이거든요. 무게는 1.65kg, 가격은 18만원입니다. 네, 그리고 저희 영상에서 자주 등장하는 호야등 LED 감성 랜턴인데요. 이 불빛이 일반 노란 불빛을 띠고 있어 가지고요. LED 랜턴은 하얀 불빛인데 이 노란 불빛이 가끔은 감성적인 느낌을 많이 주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영상에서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무게는 0.43kg, 가격은 10,000원입니다. 저희 영상에서 또한 자주 출연하고 있는 야전 반합인데요. 저희가 한동안은 바로콕 제품을 많이 썼는데요. 이 야전 반합을 쓰고 나니까요, 가지고 다니기도 편리하고 가방 외부에 매달고 다니니까 가방 안에 패킹하지 않는 그런 편리성도 있고요. 그리고 족발이나 여러가지 음식들을 데우기에 훨씬 더 편리한 것 같아 가지고요. 요즘에는 이 제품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무게는 0.37kg이고요. 가격은 15,000원입니다. 네, 스노우라인 실타프 미디움 사이즈인데요. 색깔은 레드, 무게는 0.34kg이고요. 가격은 13만 6천원입니다. 저희가 이 타프는 텐트하고 연결해서 사용을 하기 때문에 미디움 사이즈로 구입을 했는데, 독립적으로 타프를 설치하고 우중 캠핑을 즐기실 것 같으면 아무래도 라지 사이즈 정도는 구입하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에어매트. 이 에어매트는 가성비 정말 좋은 저가의 상품인데요. 예전에도 한번 소개해 드린 적이 있는데 무게는 0.48kg, 가격은 35,800원. 브랜드가 없어요. 그래서 없기 때문에 브랜드 no 아웃도어에서 OEM 방식으로 만든 그런 제품이에요. 그래서 저가로다가 판매되는 거를 저희가 구입을 해서 사용을 하고 있는데 전혀 손상되지도 않고 무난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
저희가 우중 백패킹을 자주 가고 있기 때문에 판초 우위가 빠질 수가 없는데요. 판초 우위, 요거는 무게는 0.30kg, 가격은 57,000원입니다. 네, 이번에는 에어펌프, 에어매트, 요 에어매트를 바람을 넣을 때 사용하는 건데요. 이 에어펌프가 있으면 좀 더 수월하게 에어매트에 바람을 넣을 수가 있거든요. 네, 이거는 0.15kg, 가격은 30,000원입니다. 맥스사에서 나오는 맥스 에어펌프입니다. 그리고 에어베개로는 클라이밋 팔로우 X 에어베개인데요. 무게는 0.09kg, 가격은 30,000원인데요. 이 제품을 저희가 써봤는데요. 저희가 에어베개를 정말 여러 가지를 다 써봤는데 정말 에어베개는 어느 것도 편안한 게 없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그나마 그냥 가지고 있는 것 중에 그냥 이걸로 주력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크레모아 울트라 미니 랜턴. 네, 이 제품은 많이들 사용하시는 제품이죠. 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크기는 이 정도 사이즈. 네, 무게는 0.18kg이고요. 가격은 59,000원입니다. 밝기가 아주 좋아요. 그리고 저희가 백패킹 가서 나이프를 자주 사용하는데요. 요거는 오피널 나이프. 요거는 무게는 0.05kg, 가격은 22,000원. 이렇게 폴딩식이라서요. 사용하기도 편리하고 갖고 다니기도 아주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번에는 백패킹 가서 망치 필요하죠. 노마드에서 나오는 스테이크 파운딩 해머인데요. 무게가 조금은 있어요. 0.35kg이고요. 가격은 25,000원. 땅이 좀 고르지 못한데 좀 딱딱한 곳에서는 이 망치가 꼭 필요하고요. 특히 동계에 상당히 필요한 제품이고요. 3계절에도 팩의 깊숙이 박히면 요 끝에 있는 요 부분으로 이렇게 팩을 빼야 되기 때문에 상당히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국민 디팩이죠. 백패커라면 누구나 다 사용하고 있는 미스테리 월에서 나오는 디팩입니다. 요거 사이즈는 M 사이즈인데요. 저희가 이제 부부 백패커라서 둘이서 함께 다니기 때문에 요 미디움 사이즈로 두 개를 구입해 가지고요. 각각 배낭에다 넣어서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 무게는 0.24kg, 가격은 29,000원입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미스테리 웍에서 나오는 카멜레온 350 3계절 덕다운 침낭인데요. 무게는 0.83kg, 가격은 15만 8,000원입니다. 여기 3계절에는 이 침낭 하나면 충분하더라고요. 여름에는 더워서 거의 사용을 하지 않고 있는데요. 아주 가성비 좋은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네, 백패킹에서 제일 중요한 텐트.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이 텐트는 니모 뉴 다이거 2P 텐트인데요. 이 텐트는 폴대 포함해서 무게가 1.62kg이고요. 가격은 47만 2,000원입니다. 저희가 3계절용으로 주력으로 사용하고 있는 텐트인데요. 이너가 all mesh로 되어 있어서 하기에도 시원하게 사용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다음은 베른 미니 테이블. 요 테이블은 누구나 하나씩은 다 갖고 있죠. 무게는 0.37kg이고요. 가격은 38,000원입니다. 이번에는 타프 폴대인데요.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타프 폴대는 캠토리 알파인폴 타프 폴대인데요. 요 무게는 0.56kg, 가격은 38,000원입니다. 네, 그리고 하계에는 이런 선풍기 하나쯤 필요할 것 같은데요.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선풍기는 크레모아 3 600 플러스, 무게는 0.59kg이고요. 가격은 49,900원. 한번 충전하면은요, 밤새도록 켜놔도 아침까지 계속 가는 것 같아요. 유용하게 잘 사용하고 있는 장비입니다. 네, 이렇게 각각 장비 구성과 무게, 가격들을 알아봤는데요. 이제 배낭에다가 모든 장비들을 패킹해서 전체 무게와 가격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네, 장비를 가방에다가 다 패킹을 했고요. 이제 전체 무게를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네, 전체 무게는 8.49kg 정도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8.49kg. 네, 여기에 간단한 음식과 음료, 옷가지 등을 더하면 최종 무게는 한 13kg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예, 전체 무게는 그렇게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전체 장비의 가격은 138만 4,700원이 나옵니다.
네, 잘 보셨나요? 저희들은 이런 장비 구성으로 다니고 있는데요. 이 경량백패킹 장비 구성은 다음 달 9월 달까지일 것 같고요. 한 10월부터는 다시 동계 배낭으로 바꿔서 다녀야 할 것 같습니다. 예, 장비 구성 꼼꼼하게 잘 하셔가지고 즐겁고 안전한 산행 하시길 바라고요. 저희들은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럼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